오, 됐나? 이거요? 아, 이거 콩자반이 좀 아쉽다. 제대로 절여지지가 않았네, 간장에. 콩자반이 많이 맛이 밋밋해요. 음. 냉면이요. 음. 냉면이랑 밥이랑 같이 먹고 있어요. 직원 오라고 한 다음에 pd 카드 건네주라고요? 안돼 안돼. 아니, 메뉴 구성을 잘못했는데? 뜨거운 거 먹다가 갑자기 차가운 거 먹으니까 이빨이 엄청 시려요. 음. 집에서 하면 이렇지만 밖에서는 유선입니다. 네, 밖에서는 조용해요. 제가 워낙 내성적인 성격이어가지고 막 말하는 거 부끄러워하고 막 이래요. 맛있다. 다 한 번씩 쳐다보네. 그릇까지 싹 긁어먹고 맛없어서 환불한다고. 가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라고 얘기 한번 할게요. 음. 음. 가식적이라고요? 제가 왜 가식적이에요? 자, 이제 계란 한번 먹어볼까? 저는 계란 으깨지 않습니다. 그냥 먹어요. 음. 여러분들 시청자랑 소통하려고 하는 거지, 카메라 쳐다보는 게 시청자랑 소통하려고 하는 거예요. 소통하려고.
여러분들 그냥 먹는 거에 집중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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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미션 받았어요. 미션. 미션 받아가지고 나온 거예요. 원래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일요일날 낮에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잘 안 나오는데 미션 받았어요. 미션. 음. 아. 김치클럽이에요. 김치클럽. 고기가 근데 고무예요, 고무.
나는 라면 먹고 싶어.
음. 뭐, 못 먹겠어. 네, 보니까 네, 힘줄이 있어요. 힘줄이. 완전 질긴 고기예요.
따뜻할 땐 괜찮은데 조금 식으니까 그러네. 음. 아. 빵빵레후. 아, 다 먹었다. 여러분들 다 처리했어요. 애슐리 혼밥 당연히 가능하죠. 그거 불가능해요? 그냥 보여드릴 수가 없네. 다 먹었는데. 애슐리 왜 혼밥을 못해요? 하면 되는데 당연히 가능하죠. 왜, 왜 못해요 그거? 가지고 혼자 먹으면 되는 거지. 그거 못해요? 나 또 고깃집에서 일 인분 시키면서 저 혹시 먹방 가능한 거예요? 이런 거면은 몰라도 애슐리에서 혼밥은 난이도 되게 낮을 것 같은데? 막, 네, 소고기집이나 막 돼지고기집 들어가지고 일 인분 가능해요 하면서 네, 그런 거면 몰라도 애슐리는 가능할 것 같아요. 돈만 내면은 뭐 그냥 잔뜩 갖다 먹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고깃집 이 인분 시켜줘야지. 일 인분 안 된대요. 일 인분 안 된대. 일단 다 먹었으니까 이제 정리하기 전에 일단 이걸 좀 빼야겠다. 꼭 잘 먹었다. <laughs> 다 처리했습니다. 애슐리는 높다고요? 어?
아니요, 아니요. 방송 다시 켜졌을 거예요. 다시 나올 거예요. 꺼졌네. 제가 잠깐 제가 네 실수로 잘못 눌렀어요. 방송 사고 났네. 여러분들 이제 네 게임하러 갑시다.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거 다 분해를 해야 되네. 제가 광명동굴 야방하는 거는 네 화요일날 허락 받고 나중에 갈 거예요, 여러분들. 광명동굴도 가려고 했는데 보니까 무슨 전화를 한 세 번인가 걸었어요. 제가 광명동굴 오늘 가보려고 전화 한번 세 번 걸었는데 처음에는 광명동굴 치니까 광명 민원센터 전화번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민원센터에다 전화를 거니까 전화해서 저기 혹시 개인 방송 되나요? 광명동굴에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네, 그 저기 부서가 아니라고, 담당 부서 아니라고 광명동굴 이제 직통 전화번호 알려줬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거기서 이제 전화를 걸어봤죠. 전화 걸어보니까 걸어가지고 광명동굴이라 그러길래 에, 저 혹시 방송 되나요? 거기서 개인 방송 되나요? 그러니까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에? <laughs> 보니까 촬영한 사람들 많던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네 무슨 자기 담당 부서 아니라고 또 네 또 이번에는 무슨 광명 홍보 관광 홍보청인가 거기로 전화를 해보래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관광 홍보청 전화번호 받아가지고 전화해봤거든요. 전화해보니까 뭐 또 이번에는 쉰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쉬고 화요일날 온대요. 그 담당 부서 사람이 화요일날 온대요. 그래가지고 화요일날 네 <laughs> 화요일날 가려고요. 말투가 문제였다. 화, 화요일날 온대요, 담당 부서 사람이. 그래가지고 화요일날 물어보고 그 방송 성향을 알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어떻게 하는지 <laughs> 제가 방송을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된대요. 막 심사 같은 걸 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에? <laughs> 내, 내, 내 방송을 본다고? 그 방송 보고 어떤 성향인지 좀 봐야지. 네, 방송이 되, 될지 안 될지 네 확인이 된대요. 네. 방송 성향 그 혀 낼름거리는 돈의 영상 보여드리면 되네. 안 돼, 안 돼.
그거 가서 뭐라 하면 다른 부서에서 팔아, 팔아먹었는데 홍보처에서 된다는데요? 그런가요? 자, 포트폴리오 작성해놓고 양해를 구하는 게 빠를 듯. 그런가요? 일단 다 됐고. 오, 갖다 놓고 옵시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물 좀 마실게요. 전혀 잘 먹은 말투가 아닌데. 아. 음. 아. 아. 기모찌. <laughs> 가자. 물 공짜라고 두 번 마시지 말라고요? 네. 너무하네. 물도, 물도 못 마시게 하네, 이제. 아, 잘 먹었다. 근데 이제 그럼 게임하러 가볼까요? 게임하러 가보자. 잠깐만. 어, 갑니다. 뭐야, 이것도 경기하나? 아, 콩자반 플러스 힘줄고기로 마이너스. <laughs> 콩자반이 네, 별로 그렇게 짭조름하지 않더라고요. 도찰이요? 뭔 도찰? 그래도 일요일에 혼밥하고 랩이 좀 있으시네. 네. 네. 레벨, 레벨 좀 높죠? 저 이제 레벨 많이 높아졌어요. 루키 달기 전에는, 루키 달기 전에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못했었는데, 루키 달고 나니까 이제 사람이 자리를 만든다고. 아, 자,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네. 당당하게 요거 메고.
아, 과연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궁금하네. <laughs> 잠깐만, 방송 제목 바꿔놔야겠다. 근데 초딩들만 있는 거 아닌가요? 그니까요. 아니, 제가 평일, 평일 아침에 가려고 했었거든요, 원래 여기. 이제 사람 좀 많이 있을까봐. 어, 모르겠어요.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왔습니다. 도착했어요. 아동 유아 전문가 덕거다. 밥 뭐 먹었냐고요? 냉면하고 불고기 덮밥 먹었습니다. 냉면이랑 불고기 덮밥 세트. 헉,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쉣. 사람들 너무 많은데?
그러다 막상 뭔 일 있을 때 안 받게 되잖아.
어, 사람 너무 많은데요? <laughs> 사람 너무 많아. 어떻게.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잠깐. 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토이월드 같은 거 있고. 장난 아닌데? 여기 제가 와보고 보니까 레벨이 매우 높은데요? 여기? 레벨이 매우, 레벨이 매우, 매우 높은데? 어, 뽀로로도 있네? 지금 제가 하려고 했다, 여러분들 그게 아니네. 프리파라가 아니네. 아이엠스타네, 아이엠스타. 이거 뭐야 이거. 같이, 같이 사진 찍재요. 디용. <laughs> 사진 찍자요. 잠깐만요. 아, 저쪽에 사람이 너무 많네. 제가, 제가 하려고 했던 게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다 있어요. 다 딸이랑, 딸이랑 아버지랑 같이 네, 자리 잡아, 자리 잡고 앉아 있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하지? 찍을 수가 없어 저기. 여러분들 찍을 수가 없어요. 저기 지금 아버지랑 딸들이랑 다들 네, 앉아 있어가지고 <laughs> 찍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laughs> 제가 하려고 했던 게임, 네, 다 지금 자리 차지했습니다. 친구를 골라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한번 해보자. 콩순이랑 사진 찍자고요?
잠깐만. 야, 뭐야, 이천 원이야? 아니, 이천 원이라고? 에, 근데 다 애들끼리, 애들이 찍었는데? 이마트 천안점, 이마트 구로점, 시크릿 주주 카페. 여러분들 뭐, 뭘로 찍을까요? 주주 카페? 그건 진짜 찍어야지. 그거는 가짜로 찍어요? 여기까지 아는데 뭐 하고 가야지. 프리파라가 아니에요. 보니까 저거요, 저거. 아이엠 스타. 저거네요, 저거.
아이디 카드가 있을 때는 아이디 카드 있는 걸로 하고 없으면 없는 걸로 하는 건데 상관없지.
사람이 다 있어요, 근데.
아무도.
<laughs> 빨리 찍어서 일 등 탈환하자고요? <laughs> 네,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갑니다. 프리파라로 찍, 찍읍시다. 네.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 얘가, 얘가 저 거부하는데요? 어? 뭐야, 왜 안 들어가? 어? 뭐지? <laughs> 한남 안 받는다고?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못 뛰냐?
오, 야, 여기, 여기, 여기 잔뜩 있네요. 여러분들 누구로 고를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누구로 고를까요? 오, 여기, 여기 이렇게 더 있네? 이 번이요? <laughs> 어.
아, 이거 이거 하면 되겠다.
큐알코드? 잠깐만. 결제. 현금. 자, 가봅시다. 아, 이제, 이제 들어가네. 오. 어, 잠깐. 어, 어, 여기서 찍어야 돼, 여기서? 어? 야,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야, 이거다. 이거야, 이거, 이거. 오케이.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이거?
어, 뭐야, 이거 백 퍼센트 당첨 룰렛?
일단 이거부터 해, 그럼.
뭐야, 이거. 가위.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백 퍼센트.
아, 백 퍼센트예요?
하린이 이거 할래?
표정 굳었다고요?
하린이 이거 할래?
카드 이나권? 뭐지?
아니, 갖고 싶은 거 하면 돼. 갖고 싶은 거.
이것도 택배로 보내달라고요? 오오오오, 나왔다. 뭐 나왔어요.
삼촌 뽑아줄까? 하린이 몇 번 해봐.
오, 씨.
일단 해봐.
아, 앱 깔라고요?
어,
<laughs> 띠요. <laughs> 와, 이런 게 있었네. 대박인데? 예, 사인해서, 사인해서 선물하라고요?
어, 누르면 돼. 뭐 갖고 싶어? 뭐 뽑고 싶어?
그런데 여친 생겼습니다. 네, 여친 생겼어요.
큐브?
짱이죠?
바로 뽑는다. 삼촌 바로 뽑는다. 어때?
오. 아, 저쪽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안 되네.
괜찮아, 계속해. 자, 이것도 있었는데.
애들, 애들 좋아하겠다고요? 그죠? 애들 좋아할 것 같죠? 진짜 전용석 화장, 화장실. 아유, 아예 죽치고 앉아있네. 아이엠 스탄가는 게임이 세 개가 있거든요? 세 개가 있는데, 네, 다 지금 아버지랑 딸이랑 앉아있어. 네, 앉아있어가지고 죽치고 앉아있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 <laughs> 그래서 기다리면서, 어, 저, 그, 그거 해야 되는데 막 이럴 수도 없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러니까 아저씨가 쳐다봐요, 무섭게. 네, 어, 쳐다봅니다. 이거 한 장 더, 더 찍을까? 기계에 동전 올려놓으라고요? 진짜 미쳤네, 이거. 와. 나중에 평일에 다시 와야겠다. 좀 사람 없을 때, 사람 없을 때 다시 와가지고, 아예 밤 시간에 오던지, 네. 와가지고 해야겠다. 네. 평일에, 평일에 와야 되겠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 일단 여러분, 에스트님이, 어, 뭐냐, <laughs> 하라고 해주신, 네, 그, 뭐냐, 미션, 야방하기, 낮에 야방하기, 여러분들, 네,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이거라도, 이거라도, 이거라도 구했으니까, 네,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한참 기다려야 돼. 계속 하고 있어요.
한 장 더 찍을까요? 이거야, 이거. 여기서 내가 한번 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지? 뭐 동전으로 해야 돼? 근데 동전 동전으로 해야 되는데요? 아이엠 스타일이에요? 아이엠 스타. 이거 제 바, 방제 바꿔야겠다. 진짜 이거는 내 용기 만렙이어야지 할 수 있겠다. 여러분들 돈 좀 바꿔가지고 올게요. 네. 돈 좀, 돈 좀 바꿔가지고 올게요. 이거 뭐 동전으로만 되나 보네? 네. 동전 바꿀게요, 동전. 역시, 저 역시 동전을 좀 바꿀 수 있을까요? 네.
동전 얼마 바꿔드려요?
어, 이천 원어치 바꿔주세요.
백 원짜리야?
아니, 오백 원짜리로.
아, 거기 저기 상점 나와요.
아, 어디 있어요?
이게 정면에 있는.
아, 저쪽에 있어요?
어, 어딨지?
어디, 있, 어디 있나 본데? 아, 저 있구나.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바꿔보자. 일단, 일단, 일단 이천 원어치. 여러분들 이천 원어치 한번 바꿔볼게요. 좋았어. <laughs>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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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진짜, 나 진짜 방송하면서 별짓을 다 한다. 갑니다, 여러분들. 저렇게, 저런 식으로 하는 건가 봐요. 네. 해보자.
코인을 넣어주세요.
어, 됐어, 됐어, 됐어. 된다. 로딩 중에. 어, 일 피, 이 피 있어요. 이거 나중에 누구 같이 와가지고 같이 해야겠다.
버튼을 눌러서 플레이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카드를 사기.
공 앞으로 십오 초.
혼자 누르기. 혼자 누르기 한번 해볼게요. 한 손으로 해도 되, 되겠지?
아이디 카드를 놓아주세요.
어? 아이디 카드?
아이엠 스타폰 룩이 있으면 오른쪽에 놓아주세요.
아이디 카드 놔달라고? 아, 이런 거, 이런 거 말하는 건가? 아, 누구로 할까요? 어, 뭐야. 아이디 카드 뭐지, 이거? 이거, 이거 놔야 되는 건가, 이렇게? 건너뛰기, 건너뛰기. 건너뛰기, 건너뛰기.
데이터를 볼 수 있어요.
어, 그래. 카카오 pd 카드를 올려놓으라고요? 그러니까요. 카드를 사가지고 만들어.
열심히 하고 싶어요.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
아, 그래? 오, 여기, 여기 한 장 나왔다.
한 장 더 살까요? 이어서 카드를 사면 보너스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요.